안녕하세요. 네, 놀이미디어교육센터 권장희 소장입니다. 저는 오늘 사주면 사주는 순간부터 후회하고 안 사주면 사줄 때까지 시달리고 들볶이는 스마트폰. 네, 오늘날 우리 부모님들에게 가장 골칫거리인 이 스마트폰에 대한 솔루션을 이야기하려고 나왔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한다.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먼저 뭔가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사물을 인식하는 시신경은 뇌의 뒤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티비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면 일단 뇌의 뒤쪽에서 자극이 생긴다는 뜻이죠. 뒤에서 자극이 생기면 이 자극과 정보를 다시 앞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앞에 있다 그래서 전두엽 많이 들어보셨죠? 이 전두엽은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능을 하는 장소입니다. 자, 우리 아이가 이제 컴퓨터나 스마트폰 앞에 앉아서 게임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화면에 내가 키보드나 마우스를 막 누를 때 왔다 갔다 하는 나의 캐릭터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눈을 통해서 시신경을 지나 뒤쪽에 찍힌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타났으니까 화면 반대편에는 내가 상대해야 될 상대방 몬스터나 캐릭터가 또 나타나겠죠. 그것도 눈을 통해서 시신경을 지나 뒤쪽에 찍히는 거예요. 그럼 이 정보를 다시 이제 앞쪽으로 보내줍니다. 이 정보가 왔으니까 앞쪽에서 이제 뭐 하죠? 생각한다 그랬죠. 앉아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저것을 때릴까 말까, 세게 때릴까 살살 때릴까, 이쪽부터 때릴까 저쪽부터 때릴까, 앉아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화면 속에 있는 내 게임 캐릭터가 어떻게 될까요? 네, 죽어버리죠. 그러니까 정보가 들어오면 이걸 앞으로 넘겨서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손가락 끝으로 명령이 들어간다는 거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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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렇게. 그래서 아이들이 컴퓨터 앞에 앉았으면 자세가 어떻게 돼요? 이러고 있죠? 예, 좀 숙달되면 양손도 쓰죠? 이러고 있을 때는 여기에 자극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실제로 그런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이십팔 개 전극이 연결된 장치를 해서 게임을 할 때 뇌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이 전두엽인데 작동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큰 차이가 없다 그래요. 자, 드라마 한번 볼까요? 김수현이 나타났네요. 무슨 소리 하는데 내가 못 알아들었어요? 어? 저 상황에서 왜 저 말했을까? 왜 저 말했을까? 생각하고 있으면 내 생각 끝날 때까지 화면이 멈춰서 나를 기다리고 있나요? 예, 화면 어떻게 됐어요? 지나가 버렸어요. 열심히 쫓아가다 보면 여기는 바쁘지만 앞쪽에서는 자극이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책을 읽을 때는 어떨까요? 책을 한번 봅니다. 글자가 눈을 통해서 후두엽에 찍혀요. 근데 글자는 기호일 뿐이죠.
여러분이 러시아 글자로 된 책을 넘겨볼까요? 책장 넘길수록 생각 깊어지세요? 막 눈물도 나고 그러세요? 네, 글자는 여기서 인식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두엽으로 보내져서 단어와 문장과 맥락과 구조와 이게 돌아가야 그 책을 읽은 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책을 읽을 때 또 뇌 사진을 찍어봤더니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오른쪽 부분에 전두엽이 계속해서 자극이 있어요, 없어요? 계속 자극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모리 아키오 교수라는 분은 이런 연구의 결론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대략 일주일에 삼 일, 하루 한 시간 이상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한다면 중학교에 가서 깊이 생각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사물에 대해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삼 일 한 시간만 보고 살아도 전두엽의 사고 기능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초, 중, 고등학생들의 지금 전두엽 상태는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생겼겠어요. 일주일에 삼 일 한 시간은 무슨 매일 두세 시간씩은 티비 앞에 앉아있든 컴퓨터 앞에 앉아있든 이거라도 쳐다보든 맨날 이러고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분의 진단은 우리나라 중학교 교실에 가보면 이미 현실인 것 같아요. 제가 중학교 교실에 가서 아이들하고 수업을 해보면 정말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싫어하는 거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요. 첫째, 우리 각자 생각 한번 해보자. 싫어요, 머리 아파요, 생각만 하자 그러면 싫다는 애들이 교실에 점점 늘어나요. 선생님이 생각해보자, 이거 무슨 뜻이에요? 얘들아, 우리 지금부터 같이 전두엽을 돌려보자. 그 소리죠? 생각 어디서 한다고요? 전두엽. 그럼 싫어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저는 전두엽 돌리고 산 적 없어요. 저 맨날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이러고 사는 거 잘 모르세요? 그게 그 소리예요. 싫어요 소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싫어하는 거 있죠? 얘들아, 생각 다 끝났니? 이제 우리 토론할 거니까 각자 자기 의견을 정리해서 발표 한번 해보자. 너 한번 발표, 발표해볼까? 없는데요. 너 해볼까? 잘 모르겠는데요. 너는? 글쎄요. 다 없대요. 왜요? 정리하는 곳이 여기거든요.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이러고 살았기 때문에 정리된 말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보다 세 번째 더 싫어하는 거 뭘까요? 네, 써보자. 자, 이제 우리 공부한 내용 그 공책에다가 각자 요약해서 한 페이지씩 써봐. 그러면 특히 남학생들 특히 더 그렇죠? 큰 글씨로 두 줄을 써요. 야, 두 줄이 뭐야? 더, 더, 더 쓸 게 있을 것 같은데? 다 쓴 건데요? 더 있을 것 같은데? 더 없는데요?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전두엽이 작동이 되고 있지 않다, 이런 뜻이죠. 여러분, 학습이 이루어지려면 삼 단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일 단계 입수. 일단 지식이 내 머릿속으로 들어와야 돼요. 일 단계라 그러죠. 들어온 지식은 이 단계 이 속에서 정리가 돼야 됩니다. Understand. 정리된 지식은 삼 단계 말과 글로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정리하고 표출하는 장소가 어디라는 거예요? 전두엽. 근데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이러고 있으면 어디가 망가진다고요? 전두엽. 그러니까 실제로 열심히 집어넣지만 정리 표출이 안 되니까 학습이 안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학교 가서 아이들이 열심히 집어넣습니다. 몇 단계 한 것이죠?
일 단계 한 것이죠. 근데 학교 오자마자 엄마들은 또 학원을 보내죠. 학원 가서 또 열심히 집어넣습니다. 몇 단계죠? 근데 학원 문 열고 나오자마자 스마트폰 이러고 오는 거예요. 드래곤 플라이트도 하고 다 함께 차차차도 하고 이러고 오고 있으면 학원에서 들어온 지식이 정리 표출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성적이 안 나와요. 또 자녀가 성적이 안 나면 또 엄마들도 바빠지세요. 어딜 또 열심히 가시더라고요. 어디 가실까요? 네, 옆집 가잖아요. 옆집. 그 집은 수학 뭐해? 아, 우리 애가 이번에 성적이 안 나왔는데 어느 학원 보내나? 정보 수집한다고 또 옆집을 가요. 대한민국 교육을 망치는 주범, 옆집 아줌마라는 거 아니에요. 옆집만 갔다 오면 교육 정책이 바뀌어요. 여러분 지금 교육, 그 옆집의 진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가 하나의 지식이 들어오면 그것이 정리 표출되는 과정이 있는가 이걸 살펴야 되는데 집어만 넣고 있는 것이죠. 학원에서 아이가 오자마자 컴퓨터를 켜서 게임을 하면 엄마는 아들아 왜 또 학원에서 오자마자 게임을 하니? 그러죠. 그럼 아이는 뭐라 그래요? 엄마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뭐가 다 끝나요? 이제 몇 단계 끝난 거예요? 겨우 일 단계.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두엽이 돌아가지 않고 일 단계만 하면 어떤 인생이 되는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애플사에서 아이폰을 만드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아이폰이요, 하나 만드는데 제작비가 백 원이라면 그 중에 삼십 원은 부품 구입비라는 것이에요. 부품을 사온다는 거예요. 사다가 하청을 주죠. 중국의 노동자, 근로자들에게 하청을 주는데 조립하는 데는 오 원을 쓴답니다. 그 아이폰 하나 만드는데 실제로 얼마 들어간 거예요? 삼십오 원. 그럼 애플사는 얼마를 가져갔죠? 육십오 원. 뭐 했다고요? 뭐 했죠? 아니, 부품을 만들었어요? 조립을 했어요? 뭘 했길래 육십오 원 가져갔죠? 예, 그것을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폰 가지고 계신 분들은 뒷면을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Made in China 또는 Assembled in China. 디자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전두엽 사용한 비용 이런 뜻이에요. 두 마디로 말하면 정리 표출한 비용 이런 뜻이고요. 쉬운 말로 하면 아이디어, 어려운 말로 하면 알앤디, 연구개발비 이런 뜻이죠. 얼마라고요? 육십오 원. 그러면 Made in China, Assembled in China 했을 때 Made, Assembled 이건 뭘 사용한 비용일까요? 손을 사용한 비용. 다른 말로 하면 시키는 거 한 비용 얼마요? 오 원. 여러분 교실에서 아이들에게 생각해볼까? 없는데요. 발표해볼까? 잘 모르겠는데요. 써볼까? 싫은데요. 그러고 있으면 선생님이 그 친구한테 뭐라 그럴까요? 그래? 그럼 너는 그냥 앉아서 시키는 거나 해. 이러겠죠. 자, 시키는 거 하면 얼마 번다고요? 얼마나 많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오 원짜리가 돼가고 있는지 이제 보이세요? 그래봤자 오 원이에요. 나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어, 엄마 다 맞췄어요. 백 점 맞았어요. 아유, 장하다. 우리 아들 스카이대학도 가겠구나. 여러분 스카이대학 나와서 뭐 할 건데? 남의 지식 가지고? 옛날에는 아는 것이 힘이다 이런 말이 있었죠. 남이 알고 있는 거 흉내내도 내가 먹고 살았으니까. 오늘날은 남이 알고 있는 거 흉내내면 저작권법 위반. 여러분 남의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정리 표출을 돼서 창의적인 창조적인 내 생각이 돌아가야 되는데 아이들이 지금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리콘밸리에 가면 발도르프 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가 있어요. 이 초등학교는 일 년 등록금이 이천만 원도 넘고요. 이 학교에 자녀를 보내는 부모들의 칠십 퍼센트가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삼 사 직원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학교에는요, 그 학교 아이들의 구십 퍼센트가 구글 검색으로 숙제를 해본 적이 없대요. 검색을 하지 않는데요. 우리 생각에 아니 실리콘밸리에 있고 등록금도 이천만 원도 넘고 부모들이 다 첨단 스마트 기기를 만들면 그 학교 아이들, 그 학교에는 아마 첨단 스마트 기-, 기기로 도배가 됐을 것 같은데 검색도 안 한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자기들은 스마트 기기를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 손에 다 앵겨놓고는 자기 자녀들은 검색도 못하게 해요. 왜일까요? 그들이 아는 거예요. 자기들이 디자인한 것을 시켜서 일하는 중국 사람들이 오 원을 벌고 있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녀가 어른 됐을 때 누군가가 디자인한 것을 시켜서 일하는 오 원짜리가 되길 원치 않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검색창에다가 우리가 궁금한 걸 쳐보세요. 엔터키 치면 답은 바로 떠요, 안 떠요? 뜨죠? 이거 내 거예요, 남의 거예요? 누군가가 정리 표출했기 때문에 내 검색창에 들어온 것이죠. 검색은 학습이 아닙니다. 사색이 되어야 학습인 거예요. 사색은 뭐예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정리 표출, 전두엽이 활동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거기에 대한 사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가서 한 그룹은 인터넷으로 자료를 검색해서 프린터 출력을 해서 숙제를 내게 하고, 한 그룹은 관련 책을 찾아서 손으로 써서 숙제를 내게 한 다음에 그 아이들에게 과제를 기억하는 정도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요, 인터넷으로 숙제를 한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냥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가지고요, 드래그해서 복사하기 누르고 잘라 붙여서 프린트키 누르면 출력 쫙 되고요, 진짜 편해요, 이렇게 말을 해요. 편하고 쉽고 빨라요. 맞죠? 그런데요, 과제를 그 아이들이 낸 걸 가지고 질문해 봤더니 과제를 기억하는 정도가 십이 퍼센트였어요. 학습이 됐어요, 안 됐어요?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인터넷으로 숙제를 한 친구들은 뭘 한 거죠? 손가락놀이 한 거네요. 손가락놀이. 그러면 책을 읽은 친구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책을 읽고 있으면 이제 어디가 돌아간다 그랬죠? 전두엽 열심히 돌려야 됩니다. 읽은 책을 그대로 숙제로 낼 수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요약해야죠. 요약 정리. 정리해야죠. 정리한 걸 또 글로 쓰려고 해보세요. 여러분 선생님들 기안이라도 하나 뭐 쓰고 가정통신문 하나 쓰려고 해보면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게 돼요, 안 하게 돼요? 하게 되죠. 여러분, 쓴다는 것은 가장 고도의 사고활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아이들의 학습의 결론은 쓰는 것으로 돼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이들이 쓰는 것이라 한다고 프로젝션 티비에다가 딱 오늘 공부한 거 요약해서 딱 비춰주고 봐라, 여러분 보라는 학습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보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아이들에게 네가 요약해서 정리한 것들을 써봐라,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썼어요. 써서 숙제를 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과제 기억하는 정도를 확인해 봤더니요, 칠십오 퍼센트.
학습이 이루어졌죠? 여러분, 이게 사고 기능이 돌아가야 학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이들이 그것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마트 기기 편해요, 쉬워요, 빨라요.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남의 힘을 빌리면 내 힘은 약해진다. 우리가 스마트폰에다가 전화번호를 입력시키고 났더니 내 머릿속에 전화번호 남아있어요? 다 사라졌어요. 남의 힘을 빌려서 편하긴 한데 내 힘이 약해지는 것이죠. 그래도 여러분들은 스마트폰 여기다 전화번호 입력하고 사세요. 편하게. 왜? 여러분 인생 어차피 끝났으니까 그냥 편하게 사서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 우리 아이들은 십 대만 살고 죽을 인생들이 아니죠. 여러분, 이 아이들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를 위해서 자기 힘을 키워야 될 아이들이에요. 자기 힘을 키워야 될 나이에 왜 자꾸 편한 걸 주려고 그러세요? 쉬운 방법을 주려고 그러세요? 그것은 속는 것입니다. 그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발도르프 교육은 편한 걸 하라가 아니라, 쉽고 편한 걸 하라가 아니라 네 힘을 키워라 이거예요. 여러분, 교육의 교자는 가르칠 교자를 써요. 육자는 기를 육자를 쓰죠. 키우는 것이 교육입니다. 힘을 키우는 게 교육이지 편하게 만드는 게 교육이 아니에요. 우리 자녀들이 지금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힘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뭘 선택해야 되는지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스마트폰 써요. 그러나 편해요. 좋아요. 그런데 저희 집에도 중삼 딸이 있습니다. 제가 중삼 딸한테 가서 야, 아빠가 이거 써보니까 진짜 편해. 너도 하나 써라. 제가 줄까요, 안 줄까요? 저는 절대 주지 않습니다. 저희 아이는 중삼이라도 피처폰 쓰고 있어요. 월정액 만 육천오백 원짜리 알 금방 떨어지는 거. 그거 써요. 왜? 불편하죠? 왜? 우리 아이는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피처폰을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그 나, 날카로운 조각칼을 숙련된 조각가가 들고 있으면 우리는 기대하며 보죠. 와, 오늘은 또 저 손끝에서 어떤 작품을 만들어낼까. 그런데 세 살짜리가 날카로운 조각칼을 손에 들고 씩 웃고 있어 보세요. 기대가 되세요? 무섭죠? 그게 제 심정이에요. 대한민국 초중고등학생들이 스마트폰 이러고 다니는 걸 보면 저는 정말 무서운 거예요. 다 오원짜리예요. 교실에 가보면 다 오원짜리예요. 여러분, 제가 교실에 가서 정말 마음이 아픈 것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의욕이 없어요. 뭔가 해보려는 마음이 없어요. 왜? 스마트폰 이러고 있으면서 그것이 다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또 이 방송을 인터넷으로나 영상으로 보실 분들에게 제안하는데, 정말 우리 자녀가 대학에 갈 때까지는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피처폰을 쓰게 해서 디자인하는 아이로 대학까지는 보내겠다 결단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요, 이렇게 결단하고 자녀를 키울 백만 부모 클럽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가입하십시오. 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다 가입하세요.
그리고 하나 더, 정말 나는 대학 갈 때까지 내가 피처폰으로 대학 갈 때까지 스스로 디자인하는 삶을 살겠다 결단하는 백만 청소년도 모아보려고 그래요. 우리 자녀들이 백만 청소년 클럽에 가입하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함께 디자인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자녀 세대들을, 다음 세대들을 같이 한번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